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바이오 기술과 정보기술, 즉 비티와 아이티를 융합하는 혁신기업 유투바이오에 대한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프롤로그와 회사 소개, 핵심 경쟁력과 투자 포인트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투바이오가 속해 있는 의료산업의 변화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의료산업은 이제 질병 치료에서 사전 예방으로 중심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패러다임의 변화는 의료산업의 구조를 재편할 만큼 강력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유투바이오는 예방 중심의 개인 건강관리 서비스를 지향하는 기업입니다. 사전 예방 중심의 의료산업은 스마트 헬스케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예방 중심의 시대의 대표 산업인 체외진단 산업과 스마트 헬스케어는 다른 어떤 마켓보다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그리고 유투바이오는 스마트 헬스케어 시대의 핵심이 바이오 기술과 정보 기술의 융합을 통한 혁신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의료산업 생태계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의료산업은 체외진단 의료 아이티, 헬스케어 서비스 사업자로 구분되어 존재하고 있습니다. 유투바이오는 체외진단, 의료 아이티, 헬스케어 모두를 아우르는 다채로운 사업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융합을 통해서 유투바이오는 스마트 헬스케어를 선도하고자 합니다. 이제 유투, 유투바이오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춤형 헬스케어 기업 유투바이오는 김진태 대표님에 의해 지난 이천구 년 설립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 백 명의 임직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서울시 송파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모두의 건강한 삶을 당연하게 만들겠다는 경영 철학과 미션으로 지금까지 성장해 온 기업입니다. 핵심 인력과 관련해서는 김진태 대표님은 과거 의료정보 기업 유비케어를 창업하기도 하였습니다. 유비케어를 국내 최초이자 국내 일 위 전자의무 기록 이엠알 전문 기업으로 상장시켰으며 직접 코스닥에 상장시킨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아울러 현재 주요 경영진들도 유비케어에서 연구개발, 영업, 마케팅을 총괄하였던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함께 도전을 시작한 주요 경영진이 모두 헬스케어 및 의료정보 분야에서 쌓은 노하우가 있었기 때문에 유투바이오가 정보기술과 바이오기술을 융합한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유투바이오는 이제 도약기에 접어들었습니다. 분자진단 검사로 시작했지만 체외진단 검사 서비스로 확장하며 자리를 잡은 유투바이오의 설립기입니다. 이후 비티와 아이티로 사업을 확장하며 사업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한 성장기를 거쳤습니다. 현재에는 유투바이오는 설립기와 성장기를 지나 개인 맞춤형 헬스케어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유투바이오의 사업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병원에서 채혈한 혈액을 비롯한 여러 종류의 검체를 의뢰받아 이를 검사하고 그 결과를 의료기관에 다시 전달하는 체외진단 검사 서비스입니다. 현재 회사는 전국 이천삼백 개가 넘는 의료기관을 고객으로 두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보기술을 활용한 건강검진 솔루션입니다. 의료정보 시스템과 연계하는 건강검진 소프트웨어와 병원 고객을 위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유전체 분석과 그 결과에 따른 맞춤형 서비스입니다. 유전체 정보를 해독하고 분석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분석 결과에 따른 솔루션으로서 개인 맞춤형 건강식품을 제공하는 것까지 포함하는 서비스입니다. 유투바이오의 사업 모델은 다양한 포맷의 수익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체외진단 검사와 건강검진 솔루션은 전문 검사기관과 의료기관에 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임상시험 사업인 씨알오는 제약회사 그리고 의료기기 회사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리고 유전자 분석 기반의 맞춤형 서비스는 일반 대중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투바이오의 매출처는 의료기관과 제약회사, 의료기기 회사와 개인까지 망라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드 오른쪽에 사업 모델을 보시면 체외진단 검사 비즈니스는 의료정보 기술로 경쟁력을 더해 탄탄하게 지지하며 유투바이오의 구조적 기반을 형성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검사 및 건강검진, 모바일을 중심으로 하는 아이티 솔루션이 저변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유전자 분석 기술에 기반한 맞춤형 헬스케어라는 신규 사업으로 회사의 성장성을 이끌어가는 모델을 구축하였습니다. 이십오 년 상반기는 매출이 작년 상반기 대비 소폭 증가했습니다. 매출 원가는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구십육 점 삼억 원입니다. 임상시험 서비스 외 사업 전반의 매출이 증가하였고 매출 총이익은 이십팔 점 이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일억 원이 줄었습니다. 판매관리비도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이 퍼센트 감소한 삼십칠 점 사억 원입니다. 사업 전반의 비용 절감을 진행 중이고 신규 사업 마케팅 비용이 감소하면서 영업이익은 구 점 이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유투바이오의 핵심 경쟁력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투바이오는 비티와 아이티를 융합하여 시너지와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자 합니다. 유전자 분석을 비롯한 바이오 기술, 대량의 바이오 데이터를 분석하는 bioinformatics, 의료 데이터를 수집하고 연계하는 빅데이터, 인공지능, 클라우드와 같은 정보기술이 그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회사의 연구 조직 역시 비티와 아이티를 모두 아우르고 있는데요. 유전, 유전자 분석에서 인공지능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 대해 연구 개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이오 기술 엔지에스 기반 유전자 분석 기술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사의 비티 연구소는 차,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즉 엔지에스 기반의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유전자 분석은 결국 데이터 분석 기술, 즉 날리지와 알고리즘이 얼마나 정교한가, 그리고 그러한 분석 기술을 도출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풍부한 데이터가 그 핵심입니다. 우리 연구소는 약 육천 건에 달하는 미생물 분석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유전자를 추출하는 첨단 연구시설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대량의 유전체 정보를 해독하는 bioinformatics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기술 체외진단 의료기기 연구 현황입니다. 유전질환과 감염성 질환을 진단할 수 있는 분자진단 시약을 개발하고 생산, 공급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것을 진단시약 개발 플랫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지중해성 빈혈, 그리고 코로나 분석 키트 등이 개발되었으며 현재도 여러 새로운 진단시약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와 관련된 사업으로 임상시험 사업인 씨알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사는 여러 기업이 개발한 진단키트나 체외진단기기 허가를 돕는 임상시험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 시장에서 가장 활발하게 출시된 제품이 코로나 진단을 위한 분자진단 키트입니다. 유투바이오는 국내에서 코로나 진단 키트 허가 임상을 가장 많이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아이티 기반의 스마트 헬스케어 솔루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 데이터에는 질병 진단 데이터, 유전체 데이터, 연구 프로젝트 데이터 등이 있습니다. 유투바이오는 이러한 다양한 데이터를 빅데이터 플랫폼을 이용해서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석된 데이터는 각각 개인과 병원에게 공급하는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통해 유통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건강 데이터를 수신하고 관리하는 개인 건강 관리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유투모바일, 의료기관의 검사 데이터를 유통하는 검체검사 연계 시스템 랩투진, 건강검진 기관에 최적화된 검진 자동화 소프트웨어인 유투책입니다. 이 세 가지 소프트웨어를 보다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투바이오의 체외진단 서비스 핵심 경쟁력 랩투진입니다. 랩투진은 진단검사 서비스와 의료 아이티 서비스를 통합하고 연계하고 있습니다. 병의원과 수검자 그리고 수탁검사기관을 실시간으로 연계함으로써 체외진단검사 전 과정을 자동화할 수 있었, 있었습니다. 랩투진은 특히 국내에서 다양한 기업에 의해 출시된 거의 모든 의료정보 시스템을 연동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연계의 편의성으로 체외진단 검사 서비스의 성장을 견인해 왔습니다. 건강검진 전 과정을 자동화한 검진 소프트웨어 유투책입니다. 건강검진의 예약, 접수에서 최종 검진 결과 수신 및 사후관리에 이르는 전 과정을 지원하는 유투책인데요. 건강검진 기관의 서비스가 단발성의 검사에 그치지 않고 의료기관이 수검자를 지속적으로 사후관리할 수 있도록 피씨, 태블릿, 스마트폰 등 다양한 디바이스를 통해 검사기관과 수검자를 연결하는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투모바일은 의료기관과 환자를 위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과거 홈페이지가 병원의 얼굴이었다면 이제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이 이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진료의 예약, 접수, 수납에 이르는 의료 행정 기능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검사 결과, 검진 결과와 같은 데이터를 환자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유투바이오의 투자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투바이오는 비티와 아이티를 결합함으로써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진단과 예방 그리고 케어가 주도하는 미래 의료 시스템의 발전을 선도하게 될 것입니다. 유전체 분석 기술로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엔지에스로 추출되는 원시 데이터는 고도화된 분석 기술 없이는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합니다. 유투바이오의 bioinformatics 플랫폼은 유치, 유전체 정보를 해석하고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합니다. 마이크로바이옴, 텔로미어, 모유 분석과 같은 서비스는 유전체 분석 플랫폼에 의해 어, 과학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하여 도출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서비스가 지속적으로 수행됨에 따라 보다 많은 데이터가 유투바이오에 누적될 것이고, 그렇게 쌓인 데이터는 분석 알고리즘이 고도화될 수 있도록 하며 이로써 보다 정확한 분석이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향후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는 유전체 정보 분석에 따른 맞춤형 서비스가 주도하게 될 것입니다. 유투바이오가 투자하고 있는 bioinformatics와 인공지능 기술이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유투바이오의 장내미생 분석 서비스 유투바이옴입니다. 최근 많은 기업들이 마이크로바이옴, 디티씨와 같은 다양한 엔지에스 기반의 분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솔루션이 없는, 해결안이 없는 분석 결과는 고객의 입장에서는 공허하기만 할 뿐입니다. 유투바이오가 장내미생물 분석 서비스를 가장 먼저 출시한 이유는 맞춤형 프로바이오틱스를 고객들에게 솔루션으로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투바이옴은 개인 건강을 실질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개인 맞춤형의 실천적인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임상시험 사업 씨알오는 유투바이오의 성장의 한 축이 되고 있습니다. 유투바이오의 임상시험 사업은 연구임상, 허가임상, 수탁임상을 거쳐 제약임상에 이르고 있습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리기도 했습니다만 유투바이오는 코로나 진단키트 허가임상을 국내에서 가장 많이 수행한 기업입니다. 이는 유투바이오가 급격한 시장 변화에 매우 능동적으로 대응했음을 증명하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이제 회사는 시장 규모가 훨씬 큰 제약임상을 시작합니다. 남다른 정보기술과 능동적인 혁신으로 대한혈액학회와 업무 협약을 바탕으로 제약임상 사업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스마트 헬스케어는 기술 융합을 중심으로 고도화될 수 있습니다. 모바일과 클라우드 그리고 인공지능에 이르는 다양한 요소 기술을 확보하고 고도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통해 당사가 보유한 스마트 헬스케어 플랫폼을 활성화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것입니다. 회사의 글로벌 진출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태국 법인을 통해 태국과 함께 아세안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국내와 마찬가지로 체외진단 서비스와 시약 그리고 의료정보 솔루션을 중심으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북미 시장에도 진출하였습니다. 성인 대상 장내미생물 분석 서비스인 유투바이옴과 영유아 대상의 유투바이옴 베베를 아마존에 런칭하였습니다. 창업 이래 유투바이오는 맞춤형 헬스케어를 구축하여 왔는데요. 앞으로는 미래지향적 사업 포트폴리오 확보를 통해 스마트 헬스케어 대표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보유한 비티 및 아이티 기술과 다양한 솔루션으로 국민 누구나 일상 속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는 맞춤형 헬스케어 파트너 유투바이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